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전학수 회장님, 그리고 여러 임원 여러분, 부족한 종을 이곳에 세워주셔서 저는 너무 감동, 감격 속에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구원받은 다음으로 축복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제가 있어 오늘이 있고 오늘이 있어 내일이 있듯이 지난날 증경회장님들의 헌신과 고생과 눈물이 있었고 기도가 있어 오늘이 있고 또한 오늘의 헌신하는 여러분이 계셔서 한국교회 미래는 밝을 줄로 믿습니다. 요즘 최고의 좋은 인사가 있습니다. 옆에 분에게 인사할 때 눈 웃음으로써 탁 하면서 반갑습니다. 금년 가기 전에 밥 한 끼 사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분에게 반갑습니다. 금년 가기 전에 밥 한 끼 사겠습니다. 완전 잘하셨습니다. 전, 존경하는 남선교회 회원 여러분, 지금까지 한 것은 연습이었습니다. 이번에 하는 게 진짜입니다. 최하 밥을 두 그릇은 사셔야 합니다. 오른쪽 왼쪽 분에게 시작. 반갑습니다. 금년 가기 전에 밥 한 끼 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금년 가기 전에 밥 한 끼 사겠습니다. 완전 잘하셨습니다. 어, 오늘 이 모임에서 칭찬하고 싶은 노회, 한 노회가 있습니다. 어느 노회라고 꼭 집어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떤 칭찬이냐? 그 노회 노회장님과 임원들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여기에 오시는 회원들을 위해서 임원들이 함께 오셔서 노회 임원, 노회장 목사님, 노회장, 부노회장 목사님, 장로님, 서기 임원들이 강촌까지 따라오셔서 여기에 오시는 자신들의 노회 남선교회 회원들에게 닭갈비를 대접을 하고 닭갈비 드신 뒤에 밥을 비벼서 쌈 싸서 드시고 그리고 막국수까지 대접을 해서 여기에다가 삼십 명을 보내주셨대요. 어느 노회인지는 꼭 집어 말하기 미안해서 아하, 남선교회를 이렇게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하면 되겠다. 그 노회, 노회 임원들이 여기까지 찾아오셔서 남선교회 회원 여러분, 강의 잘 듣고 오세요. 은혜 받고 오세요. 이순창 목사 강의는 빼뜨리지 마세요. 아마 저 혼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그 노회의 노회 임원들이 오셔서 남선교 회원들을 이렇게 업어주고 밀어주고 함께 등 밀어주고 힘주시니까 남선교회 미래는 밝을 줄로 믿습니다. 저도 저희 노회에 내년에 남선교회 대회 때는 제가 앞장서더라도 임원들을 시키든지 임원들에게 아이디어를 제공해서 노회 임원들 몇 분이 오셔서 삼십 명이 오든 이십 명이 오든 춘천 닭갈비 사줬다. 이거는 예수 재림할 때까지 잊을 수 없는 추억이요 아름다운 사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남선교회가 잘 되어야 교회가 잘 되고 교회가 은혜로워야 우리의 삶이 즐겁고 평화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저나 여러분은 양촛불 하나를 켜놓고 불을 밝히면서 대림절을 맞이합니다. 옛날 우리들이 어릴 때는 대강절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대강대강 지켜나간다고 치워버리고 대림절이라고 이름을 바꾸어서 양촛불 하나를 켜놓고 기다리는 마음, 아기 예수가 오심에 대한 기다림, 기쁨의 기다림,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설레는 기다림, 이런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기다림 속에서 살아갑니다. 저는 가곡 중에 김민부 씨가 지은 기다리는 마음을 참 좋아합니다. 김민부가 삼십 대에 이 노래 뒷말을 가지고 노래를 만든 거거든요. 한 젊은 청년이 제주도에서 한 연인을 사랑했어. 너무너무 사랑하다가 형편과 처지에 따라 이사를 하는데 배를 타고 목포를 가는 거예요. 목포의 아름다운 산, 유명한 산, 유달산, 그 뒤 월출봉에 올라가서 제주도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얼마나 그리워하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지금은 밥을 먹었을까? 지금은 어디 가서 뭐를 할까? 나와 계속 교류, 사랑의 마음을 변치 않고 가지고 있을까? 이 사랑하는 연인도 그곳에서 늘 목포로 가는 남, 자기의 사랑하는 남자를 기다리다가 나중에는 망부석이 되었다고 그랬죠. 그것을 가지고 삼십 대의 김민부가, 여러분도 아시죠? 가곡 중에 제가 참 좋아하는 거, 일출봉에 월출봉에 있잖아요. 처음에 뭐예요? 월출, 일출봉에 뭐죠? 해 뜨거든 날 불러주오. 참 들어보면 가슴이 짠해요. 가곡이지만 그 속에다가 민요를 살짝 민요풍을 섞어서 마지막에 보면 절절한 거잖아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임오지 않고 물레소리 빨래소리에 눈물 흘리며 아유, 박수도 치고요. 고마워요. 거기 보면 그 기다리는 마음, 아, 이렇게 순수하고 거룩하고 아름다울까 하는 그거고요. 또 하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좋은 손양원 목사님. 저는 손양원 목사님께 배우고 싶어서 여수 애양원을 여러 번 다녀왔고, 한 번은 한 사흘간을 애양원 안에 있는 방에서 잠을 자면서 손양원 목사님의 삶을 한번 한 걸음 한 걸음 챙겨보았습니다. 그렇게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 당하면서도 그저 주님 고대가라고 하는 옛 노래 전도가를 불러가면서 그가 막 기다리잖아요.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이렇게 하면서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아멘. 그분의 전도가 주님 고대가를 들어보면 눈물이 나는 거예요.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행여나 저 구름 타고 가실 때 다시 오마신 주님, 구름 타고 올라가신 주님, 저 구름 타고 다시 오실까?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주님을 기다렸던 그의 믿음의 고백을 후배인 제가 배워보려고 많이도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손양원 목사님의 그 삶을 배워서 한 가지 실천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도 저희 집에 커튼은 밤이 되면 커튼은 제가 닫습니다. 아침이면 커튼 여는 것도 제가 엽니다. 왜? 커튼 닫으면서도 어, 행여나 오늘 주님 오시면 어떡하지? 아침에 커튼을 열면서도 아, 오늘 주님 오실라나? 그거 한 가지 하고, 집에 들어갈 때 신발을 항상 돌려놓습니다. 물론 여러분도 그러시겠죠? 우리 손녀들은 신발 여기 던지고 저기 던져놓아. 근데 저는 신발을 잘 정리해서 언제든지 탁 나와서 발만 넣으면은 넣으면은 탁 나갈 수 있도록. 왜? 행여나 밤에 주님이 오실까 봐. 이것을 한 사십여 년간 지금도 하고 있고, 오늘 아침까지도 신발을 돌려놓고 정리정돈된 뒤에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남선교 회원 여러분, 우리는 예수 때문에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 지금까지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을 살아오시면서 여러분 제일 잘한 일이 있다면은 결혼인가요? 제일 하시는 일 중에 제일 잘한 일이 있으시다면은 예수 믿는 일 아니시겠습니까?
결혼이라고 하는 것도 좋지만 결혼은 판단력 미숙으로 하는 게 결혼이고요. 이혼은 인내력이 부족해서 하는 게 이혼이고요. 재혼은 기억력이 부족해서 하는 게 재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서 제일 잘한 일이 있다면은 저도 육십 년이 넘도록 잘한 일 한 가지를 들라고 한다면은 예수 믿는 일이고 예수 믿고 있는 일이고 예수 믿을 일이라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예수 때문에 우리는 눈물도 많이 냈고 예수 때문에 웃기도 많이 웃었고 예수 때문에 헌금도 예수 때문에 봉사도 예수 때문에 다닌 것도 얼마나 많았습니까? 오늘 남선교회 회원들이 오시는 거 보니까 이분들이 어디 가면 또 만나느냐? 장로 수양회 가면 또 만나고, 이분들을 어디 가서 또 뵙느냐? 전국의 교회학교 교사 수련회 가면 또 만나는 거예요. 어디 가서 만나느냐? 동부지역, 서부지역, 중부지역, 강북지역, 강남지역 장로님들 남선교회 모임에 또 계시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열심으로 열심으로 다니시는 거예요. 이렇게 열심으로 다니는 거예요. 여기 오신 여러분은 이런 모임과 예배하는 일이 주업이고 직장은 부업인 것 같아요. 부업으로 회사 다니고 예수가 전문이요, 예수가 직업이요, 예수가 생명이요, 예수가 모든 삶의 중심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이 시대에 저나 여러분은 살아온 날보다 살아야 할 날이 짧을는지 몰라. 세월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욥기에 보면은 욥은 베틀의 북처럼 빨리 지나간다고 그러고, 나훈아의 고장난 벽시계, 시계는 벽에 걸려 고장난 멈춰서는데 이놈의 세월은 고장도 안 나. 얼마나 흘러가는지 몰라. 빨리 흘러가는 거예요. 이렇게 흘러가는 세월 속에 그래도 나 같은 죄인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 같은 죄인이 예수 믿고 죄 용서함 받고, 나 같은 죄인이 예수 믿고 성령 받아서 이렇게 섬기러 다니니 여러분의 발걸음은 복된 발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소유의 문제가 아니에요. 존재 가치의 문제가 더 중요한 문제라고 에릭 프롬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존재 가치를 가지고 남은 인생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오늘 가곡을 제가 소개했습니다마는 기다려도 기다려도는 땅에서의 기다림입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기다림입니다. 그러나 손양원 목사님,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이거는 영적인 기다림이요, 영생을 향한 기다림이요, 살아있는 신령한 기다림일 줄로 믿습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를 사랑했던 성도들, 여러분들이 주의 종을 사랑하는 방법 얼마나 귀하십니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시골 교회에 전도인으로 가는데 개울을 건너야 합니다. 교회 장로님이 오셔서 저를 업어서 건네는 거예요. 아들 같습니다. 안 됩니다. 주의 종이 어떻게 양말을 벗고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고 이 찬물에, 이 초겨울에 어떻게 여기를 건너오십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저를 업고 그냥 건너주시는 거예요. 눈물 나는 일들 아닙니까? 성도들이 은혜 받고 주의 종을 사랑하면은요, 아들 같아도 전도사님, 아들 같고 손자 같아도 목사님, 주의 사자님 하면서 이렇게 섬기는 거 아니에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은혜 받고 바울을 좋아했는데 바울 선생이 몸이 병원에서, 다시 말하면 입원해서 병원으로도 갈 수도 없는 감옥 속에서의 몸의 아픔을 겪습니다. 이 소문이 들려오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아마 어떻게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지? 그래서 우리가 연보를 하자. 연보를 해서 다 갈 수는 없잖냐. 에바브로 디도를 시켜서 대표로 에바브로 디도에게 보낸 거예요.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가 가서 뒷바라지를 했는데, 옛날에 유럽은요, 옥바라지를 외부의 사람이 가서 잠시 할 수 있었습니다. 좀 번연도 보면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그의 사랑하는 딸이 가서 뒷바라지 했거든요. 좀 번연도 보면 딸이 시각장애인입니다. 한 손에 지팽이 짚고 한 손에다가 냄비에다가 줄 달아가지고 국 끓이고 밥 가지고 아버지 봉양했습니다. 좀 번연 천로역정의 중심 인물 아니겠습니까? 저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에바브로 디도가 가서 옥바라지 해주시다가 웬일입니까? 혹을 떼러 갔다가 혹이 붙어버렸습니다. 바울은 몸이 건강해졌고 거기에 도와주러 갔던 에바브로가 몸이 아픈 거예요. 이 소식이 다시 소문 소문 가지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들으니까 근심 걱정입니다. 도와주러 보냈더니, 살펴드리라고 보냈더니, 바울 선생을 지켜보라고 했더니 이게 웬 말이냐. 그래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이 글을 써서 보낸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예수의 마음이다. 지금 내가 낫거나 에바브로 디도가 낫는 거 이것이 문제가 아니다. 하늘에서 그 영광의 보좌를 내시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않냐. 이 예수님의 거룩한 사랑이 있어서 오늘 우리가 있는 것 아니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예수님의 이야기가 생명을 구원하고 예수님의 이야기가 교회에 평안을 주고 예수가 중심되어지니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를 생각해 보면은 저나 여러분이 같이 걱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단 구천삼백사십일 개 교회입니다. 여러분, 오십일 명 이하 모이는 교회가 딱 절반 숫자입니다. 약 사천육백칠십 개 교회가 오십 명 이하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교인 수가 천 명 넘는 교회가 무지 많은 것 같죠? 여러분, 우리 교단 피씨케이 천 명 넘는 교회 수 사백육십칠 개 정도 됩니다. 목사님 수 이만 백삼십 명 정도 됩니다. 옛날에는 몇 해 전만 해도 목사님 한 분이 교회 성도 일 인당 백육십 명씩 모셨는데 이제는 백이십 명이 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구는 점점 더 줄어들고 오팔 년 개띠 얼마나 많아요? 오팔 년 개띠 팔십삼만 명씩 태어났습니다. 지금 아이들은 십구만 명이 안 됩니다. 지금은 저출산으로 인하여서 이렇게 하면은 지금부터 칠 년 후가 되는 이천이십팔 년도가 되면은 한국에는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나는 인구는 적고 오래 사시는 분은 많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문제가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저출산으로 인한 문제가 우리에게 고민으로 와 있고.